자, 안녕하세요. 이제 우리 요거 다시 시작을 해보는데, 자, 요거 우리 지금 영상 내용은 뭐가 되는 거겠죠? 아이고, 아이고. 영상 내용은 뭐가 되는 거냐면 바로 교과서에 있는 거, 여기 몇 쪽입니까? 110쪽이에요. 그래서 110쪽에 있는 거 펴서 한번 복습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필기해 놓은 거 있으시잖아요. 그거 필기해 놓은 것도 같이 좀 봐가면서 복습해 오셔야 될 것 같아요. 테스트는 여기서 많이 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좀 잘 보도록 준비해 주세요. 자, 담화 상황과 문법 요소, 요거는 이제 계속 우리가 어떤 높임법을 사용해야 되는지, 어떤 시제 표현을 사용해야 되는지, 뭐 이런 상황에 따른 정리가 나오는 거니까 기억하시고, 문법 요소가 중요한 거겠죠. 문법 요소 보시면은 여기서는 이제 높임 표현하고 관련된 건데, 우리가 상황에 따른 적절한 말하기를 할 때 이렇게 잘못된 높임 표현, 과잉하거나 아니면 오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거 높임 표현할 때 첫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품 이와 같이 사람이 아닌 물건을 높일 수는 없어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더 높은 사람인데 물어보다가 아니라 여쭈다라고 특수어휘 제대로 사용해야 되는 거고, 준호는 한번 말해봐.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이 상황은 공적인 상황, 학급회의 상황인 거예요. 자, 그래서 가보시면 가는 서술의 주체인 제품을 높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높이고자 하는 대상은 제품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고객에 해당하는 상대 높임법만 사용하면 된다. 불필요한 높임 표현을 사용할 필요가 없다. 학생은 선생님한테 물어보다 라는 표현을 사용했는데 제대로 된 객체 높임을 사용하지 않고 있는 거죠. 여쭈다라는 특수어휘를 사용해서 객체 높임법을 제대로 사용해야 되는 거고, 학급회의와 같은 공적인 상황에서 예의를 갖추지 않고 상대방을 낮추어 말하면 안 됩니다. 공적인 상황에서는 상대를 높여서 상대 높임법을 제대로 사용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시간 표현 보도록 할게요. 어떤 상태나 동작이 일어나는 시간과 관련된 일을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문법 요소를 시간 표현이라고 한다. 근데 시간 표현에는 기억하시나요? 시제도 있고 동작상도 있다. 그리고 시제를 나타낼 때에는 항상 현재인 발화시를 기준으로 하여 사건 시와의 관계에 따라 과거, 현재, 미래가 나타난다. 과거 시제는 사건 시가 앞서 있는 것이고, 현재 시제는 사건 시와 발화시가 일치하는 시제고, 미래 시제는 사건 시가 발화시보다 나중에 나타나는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옆에 이거 있죠. 절대 시제와 상대 시제. 자, 요게 나오면 이제 매우 어렵습니다.
요게 나올지 안 나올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교과서 내용상에 있기 때문에 시제에서 요거 나오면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이거는 수업 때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 여기 문제 푸셔야 돼요. 문제 풀어놓으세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셔서 여기 아단락에 있는 거 있죠? 요거 전체적으로 이거 박스 잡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박스 잡아볼게요. 네, 잡으셨나요? 네, 이렇게 잡아놓고 발화시보다 사건시가 앞서 있는 거 과거시제. 과거시제는 선어말어미 앗, 엇, 아덧, 엇, 엇, 더 등을 사용할 수 있다. 관형사용 어미는 동사일 때에는 은과 던, 형용사일 때는 던을 사용하고 시간 부사에는 어제, 아까, 작년 등등 과거를 나타내는 말들이 올 수 있다. 현재 시제도 지금 바람이 분다 이런 식으로 분석되는 거고 미래 시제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자, 이거 표는 외워주셔야 돼요. 근데 이거 교과서에 있는 상태로 외우시지 마시고 수업 때 정리했던 거 있죠? 그걸 좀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미래 시제를 표현하는 실현하는 다른 표현에는 관형사용어미 을과 의존명사, 것이 결합된 을 것도 널리 사용된다. 그럼 여기다가 이제 필기를 좀 같이 해주시면 좋을 텐데 여기다가 필기하셔야 되는 내용은 무엇이냐면은 자, 미래 시제를 나타낼 때에는 미래 시제 선어말어미 모두 사용될 수 있고 get도 사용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뭐을 것이다 이렇게도 사용할 수가 있다. 이 두 가지가 있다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관형사용 어미는 용언의 어간에 그리고 용언의 어간에 붙어서 관형사와 같은 기능을 수행하는 것이다. 손가락에 힘이 없네. 자, 그래서 이렇게 관형사와 같은 기능을 한다. 그럼 관형사와 같은 기능을 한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다가 밑에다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사를 체언을 꾸며주는 기능을 하는 거예요. 체언 수식의 기능을 한다. 체언 수식의 기능을 한다. 너무 중요해요. 우리 시험에서 반드시 출제되고 여러분 요거에 대한 이해를 정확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관형사용 어미는 체언을 수식한다. 은는 던을 있죠. 먹은 뭐 밥, 먹을 밥, 먹던 밥, 먹는 밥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관형사용 어미와 관련된 내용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아덧이나 엇을 쓰면은 어떤 기능이 있다고 되어 있습니까? 과거 사태와의 단절감을 강조한다. 그래서 친구가 왔다고 왔었다는 확실한 차이가 느껴져야 된대.
현재 상황이 단절되었다는 느낌을 강조하기 위해서 지금 친구는 떠나고 다시는 없다라는 것을 강하게 함축하고 있다. 과거의 단절을 나타내고 있다. 그래서 이것은 과거와 현재 상황 사이에서의 변화를 함축하는 것이다. 그런데 아덧 어떻이 밑줄 항상 상황 변화를 함축하는 것은 아니다. 어제 민수는 교회에 갔었다. 이거는 단순 과거 사태를 강조하는 기능만 할 뿐 상황 변화를 함축하는 것은 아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상황이 달라진다는 거. 어제 민수는 교회에 갔었다. 어제 친구가 왔었다. 다르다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거는 과거 단절, 갔었다. 이제부터는 영원히 안 갈 것이다. 이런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더는 직접 경험하게 된 사실을 현재의 장면으로 그대로 옮겨와서 전달한다. 그래서 지금 내가 생각해보니까 어제 선생님은 기분이 좋으신 것 같더라. 이렇게 표현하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고있다의 중의성 우리 얘기했었습니다. 고있다는 진행의 의미로 해석이 되기도 하고 완결의 결과로 상태가 지속되기도 한다. 그래서 신발을 신고 있다라고 하면은 신는 중인 것도 되고 신은 상태가 지속되는 의미도 된다. 그죠? 여기 문제 이거 좀 풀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국어의 시간 표현은 단지 시간을 드러내기 위해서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다. 그럼 뭐가 있느냐? 현재 시제를 실현하는 선어말 어미는 는과 니은이 있다. 는은 현재 시제를 표현하지만 니은은 가까운 미래를 표현하고 그 다음에 또 과거의 사건을 현장감 있게 표현하기도 한다. 그래서 의도에 따라 현재 시제의 선어말 어미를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옆에 쭉 갑시다. 도움이라고 돼 있는 거 있죠? 자, 시험에서는 요 정도 수준만 참고하셔도 될 것 같아요. 고1 내신 시험에서 요 정도 수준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이 열심히 공부하신 거기 때문에 여기서 더 어렵게 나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시제가 현재의 상황이 아니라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때 이게 시제 불일치죠. 나 다음 주에 군대 간다. 이거 가까운 미래에 진리, 직업, 습관적인 행동을 언급할 때 달은 지구 주위를 돈다. 이 달이 지구 주위를 도는 거는 현재뿐만 아니라 과거에서부터 지금 계속 이어져 온 거야. 그치? 세 번째, 과거에 일어난 사건의 현장감을 강조하기 위해서 나타낼 때 정조는 중대한 결정을 내린다. 이렇게 과거 사건인데 현재 사건의 현장감을 위해서 나타내기도 한다. 그래서 시제 불일치의 예시 좀 봐주시고 과거 시제의 선어말어미 at 엇과 미래 시제의 선어말어미 get도 마찬가지다. at 엇은 과거 시제를 표현하지만 상태가 완료되어 과거의 상태가 현재까지 지속되고 있음을 나타낼 때도 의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미래에 일어날 사건이나 이를 이미 정해진 사실처럼 표현할 때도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까지 끊고 get은 미래 시제를 표현하지만 추측을 나타내거나 의지를 나타낼 수도 있고, 자, 옆에 보시면은 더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표시를 해 주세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추측인지 의지인지 구분하는 게 중요할 것 같다. 저는 the 수들을 씁니다. 그래서 뒤에 가셔서 여러분이 한 번 더 문제를 풀어오시면 우리는 이번 주에 피동 표현과 관련된 내용을 나가도록 할 거예요. 자, 한번 쭉 훑어 읽어주시고 이해 안 되는 부분은 저한테 오셔서 질문을 부탁드릴게요.